일단은 F, 손 놓고 보시라, 빨리. 하고 안 보지 말고. F고 G인데요. F에다 G를 집어넣을 거죠? F에 G를 집어넣으면 봐봐. 지금 F에다가 GX를 집어넣으면 요놈이 2분의 1이고 X 자리에 집어넣으면 여기가 지금 X 빼기 1, X 빼기 3, 마이너스 A가 돼요. 그쵸? 근데 범위가 지금 0부터 5까지거든요? 그럼 최소값이 4분의 1이고 최대를 모른대요. 그럼 얘를 그려봐. 전개하지 말고 어차피 이거는 봐봐. 이거는 봐봐. 니네 얘를 그릴 때 전개하지 말고요. 우리 뭐만 필요하냐면 생각해봐. 함수를 알거든요. 그럼 x 빼기 3이 이 함수를 y축으로 a만큼 옮긴 거라서 축이 안 바뀌어요. 맞아? 어? 그러면은 원래 봐봐. 이게 없다고 치면 전개 안 하고 해봐. 없다고 치면 그림이 요렇게 아볼 나오고 어 여기가 1이었고 3이었죠. 그럼 축이 얼마 축이? 축이 2야 2. 그쵸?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y로 움직여도 이거는 모르겠는데 얘는 모르겠는데 변치 않는 건 축이 2예요. 이래 보면 되잖아. 값은 집어넣을 거니까. 맞아? 뭐 축이 2야 2. 이거든요? 근데 다 아는 게 범위가 빵부터 5까지니까 2에서 빵이 가까워, 5가 가까워. 빵이 가까워. 그래서 빵은 가깝게 있고요. 어, 5는 멀리 있어요, 이렇게. 그쵸? 이게 빵이고 5거든요? 그러면은 우리는 얘부터 얘까지 볼 건데, 그럼 2 집어넣은 게 제일 작은 값이고, 5는 게 제일 큰 값이야. 맞아? 그러면은 이놈은 최소가 나오려면 큰 거 넣어야 돼, 작은 거 넣어야 돼? 큰 거 넣어야 돼. 반대로 나오니까. 그럼 우리는 5를 넣어봐. 5 집어넣으면, 여기 5 넣으면 4 곱하기 2죠. 8 빼기 A야. 그러면은 제일 큰 값이 요게 8 빼기 A고요. 2 집어넣으면 1 빼기 1이죠. 이게 마이너스 A 빼기 1인 거야. 아니야? 맞죠? 그죠? 2 집어넣으면, 그럼 봐봐. 그러면은 얘는 봐봐. 2분의 1에다가 8 빼기 집어넣은 게 있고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A 빼기 넣은 게 있는데 얘가 제일 크잖아요. 어? 제일 크잖아. 그럼 얘가 뭐야? 이게 최소가 나와, 최소가.
괜찮아요? 그러면은 현재 이 값이 지금 4분의 1이라는 얘기야. 그럼 이게 4분의 1이면 이게 2분의 1의 제곱이란 얘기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지수가 같아야 되니까 8 빼기가 2가 돼야 되는 거야. 그러면은 된 게 A의 값은 6이네요. 그쵸? 그러면은 요 값이 최대가 되는 건 맞죠? 돼요? 그럼 됐어요. 그러면은 6 넣어. 아, 6 집어넣으면 얘가 빼기 7이죠? 어? 그러면 요게 지금 2분의 1에 빼기 7제곱이니까 얘는 2에 7제곱 이어서 128이에요. 질문.